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9월 15일 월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주말 동안은 잘 보내셨습니까? 대회도 있었을 거고 장거리 하신 분들도 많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새롭게 시작한 한 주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확실히 아침 시간에는 엄청 선선합니다. 그래서 일교차가 크니까 여러분께서도 감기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제 주위에 한 명, 두 명 이렇게 감기를 걸리기 시작하셨거든요. 이 대회 앞두고 감기 걸려서 컨디션이 다운되면 슬프니까 컨디션 관리 잘해서 감기 조심해서 즐거운 대회에 좋은 컨디션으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땀 흘리고 바로 씻어주셔야 돼요. 5분 페이스 풍경입니다. 시원시원하죠? 오늘도 이렇게 7km running을 마쳤습니다. 오늘은 어저께 천천히 달려서 오늘 조금 스피드를 붙여서 탁 달리려고 하는데 달리는 내내 말하기가 힘들었네요. 확실히 어저께 달린 데미지가 몸에 그대로 남아있긴 합니다. 또 이걸 풀어주고 시간에서 또 보강운동 해주면 또 좋아지거든요. 그냥 그렇게 매일매일 조금 조금씩 풀고 보강운동하고 달리고 이렇게 반복하고 있습니다. 요즘 제 주위에 친구들이 한 명, 두 명 이렇게 running을 시작하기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해 주는 게 있는데, 일단 나가라. 나가기 전까지만 힘들지 막상 나가서 1km, 5km, 3km 걷디걷디 하다 보면 또 내일 또 나가게 되고 또 나가게 되고 그렇게 한다고 이야기하는데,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일단 나갈 때까지는 아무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 다음에 달리기를 딱 했을 때, 아, 오늘 컨디션 이상하다 그러면 걷기 걷기 3km, 오늘 괜찮다 그러면 3km 쭉 뛰고, 조금 더 괜찮네 5km 뛰고, 더 괜찮네 10km 뛰고, 이렇게 조금 조금씩 늘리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처음부터 내가 5km 뛰어야지 10km 뛰어야지 이런 마인드로 가면 힘들어서 아, 쉬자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 나가서 발을 떼고 나서 결정해라. 요게 제가 드리는 꿀팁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